예수님과 함께 행복한 한 주간을 보내셨습니까? 가정예배를 위한 5분 행복 메시지, 오늘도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요, 여호수아서 24장 14절로 15절까지 말씀을 통해 우리 홈의 공통 관심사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은 요즘 어떤 것에 관심을 갖고 계십니까? 무엇을 찾아보고 또 무엇을 검색하고 또 무엇에 집중하고 계십니까? 그런데 여러분, 혹시 우리 가족들이 어떤 관심사를 갖고 있는지 알고 계십니까? 그래도 옛날에는 함께 저녁에 모여 식사를 하며 도란도란 얘기도 나누고, 아, 이렇게 사는구나. 아, 이것에 관심 갖고 있구나. 이렇게 알았는데 요즘은 너무 바쁘다 보니 도대체 무엇을 하고 다니는지 또 어떤 것에 관심이 있는지 알 턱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요즘 이 시대에 한 지붕 아래 또 같은 곳에 함께 있지만 관심사가 달라도 너무 달라졌습니다. 생각도 다르고 또 가치관도 다르고 또 추구하는 것도 달라진 우리가 정말 한 가족 맞을까요? 그런데 만약에 우리 가족이 관심사가 같아진다면 같은 것에 대해 심장이 뛰고 밤에 그것을 위하여 같이 이야기하고 그것을 위해 같이 기도하고 같이 꿈을 꾼다면 우리 가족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봉독한 여호수아서 24장 14절부터 15절까지는 여호수아의 고민이 등장해요. 이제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공통 관심사가 있었습니다. 무엇이냐면 바로 가나안 정복이었죠. 이것 때문에 서로 불편하고 어려워도 한 가지 생각, 한 가지 뜻에 우리가 모든 마음을 맞춰서 함께 이루어냈죠. 그런데 오늘 본문은 이제 그 공통 관심사가 거의 이루어졌을 때 여호수아는 고민하게 돼요. 그래서 여호수아는 이렇게 그들에게 독려합니다. 우리 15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아멘. 오늘 여호수아는 이야기합니다. 그래, 너희들이 이제 분산이 되어서 다른 것들을 섬길지라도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께만 관심을 갖겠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말이 어떤 말이냐면 바로 우리의 가족들만은 영적 공통 관심사를 유지하겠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정말 우리 가정 관심사가 분산이 되어버렸습니다. 한 지붕 아래 있지만 생각도 다르고 관심사도 다르고 좋아하는 것도 다르고 추구하는 것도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한 지붕 아래서 각자 다른 삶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우리는 착각해요. 옆방에 있으니까, 같은 거실에 있으니까. 그런데 여러분, 정말 우리 하나 맞습니까? 이제 우리 한마음 한뜻을 품어봅시다. 이스라엘 백성이 정말 하나님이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갔지만 그들은 그곳에서 각자의 소견에 옳은 대로 이제는 한마음과 한뜻이 안 되어서 결국은 그곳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삶을 살게 됩니다. 여러분, 혹시 관심사가 하나가 되면 어떤 일이 생기는지 아세요? 도원결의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유비, 관우, 장비. 솔직히 별 볼 일 없던 사람들인데요. 바로 백성을 위하고 나라를 위한다는 한마음 한뜻이 되니 그들이 놀라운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돋보기가 하나 있습니다. 이거는 조금 특수 제작된 프레렐이라는 돋보기인데요. 이것이 뭐냐면 태양빛을 한 점으로 모으는 거예요. 그러면 온도가 1600도까지 올라간대요. 태양빛 따사롭지만 큰 힘은 없잖아요. 그런데 이것이 한 점에 모일 때 1600도까지 올라가고 돌까지 녹이는 놀라운 힘을 발휘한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이제 한번 우리 가정에 영적 공통 관심사를 가져봅시다. 하나님의 나라와 그 영광을 위해 우리 가족이 공통 기도 제목을 갖고 밤마다 이야기하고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영적 공통 관심사. 그러면 우리 가정을 통해 놀라운 역사가 시작될 줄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오늘 함께 나누어 봅시다. 우리 가정의 공통 관심사로 함께 꿈을 꾸고 함께 비전을 품어야 할 것이 무엇인지 우리 함께 나누어 보고, 또한 두 번째로는 한 주간의 기도 제목을 나누고 함께 기도해 봅시다. 자, 여러분, 우리 가정이 공통 관심사를 갖게만 된다면, 그 비전과 꿈을 품게만 된다면 놀라운 일이 이제 시작될 것입니다.